몇십 년을 잊고 살았는데 그것이 될까? 가슴을 조이면서 조마조마했는데 러브젤을 바르고 준비를 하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성관계는 고목나무에 꽃핀다? 노후의 성관계는 고목나무에 꽃필까? 70대 중반의 여인이 있어요. 젊었을 때는 남자 이야기만 해도 거부 반응을 보이고 특히 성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 막 화를 내면서 욕지거리를 하면서 먹은 것을 다 토하면서 친구들한테 두 번 다시 내 앞에서는 남자 혹은 성에 관한 이야기를 하지 말라고 당부를 했어요. 그 여인의 사연은 젊어서 결혼한 지 3년 만에 남편이 옆집 과부랑 바람을 피우기 시작을 하는데 갈수록 상태가 심각해지면서 주변의 여자들은 수시로 바뀌고 끝내는 가정에 바람 잘 날이 없고 자녀들이 성장하면서 보기에도 창피하고 그래서 결혼 3년 만에 두 아들을 데리고 집을 나왔어요. 여인처럼 이런 일을 당했다면 분명히 거부 반응을 일으키면서 질색을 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렇게 거부 반응을 하던 여인이 어떻게 변했을까요? 여러분 궁금하시죠? 오늘의 사연은 75세 여인입니다. 자녀들은 결혼해서 각자 살고 40년을 혼자 살게 된 셈이죠. 젊어서는 먹고 사느냐, 일터와 가정, 그것이 생활의 전부가 되었어요. 자녀들이 결혼을 하고 나서 홀로 빈 둥지를 지키면서 홀가분하게 살고 있으며 직장은 소규모 공장이라서 나이에 상관없이 건강하기만 하면 계속 다닐 수가 있어서 좋다고 하네요. 정년퇴직이라는 게 없대요. 직장에서 누나라고 부르는 남자가 있어요. 65세의 총각은 홀어머니를 모시고 효자였어요. 4년 전에 지병으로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혼자 살게 되었어요. 점심시간에 식사를 하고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옆에 앉더니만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누나하고 사귀고 싶은데 안 될까요? 장난인 줄 알고 사귀면 되지, 그것이 뭐가 어렵다고. 그것이 좋은 계기가 되었어요. 어느 날 조용한 곳에서 식사를 하자고 해서 따라갔어요. 식사를 마치고 나서 누나 점심시간에 말한 거 아직까지 유효한 것이죠? 그냥 농담 반으로 한 것인데 그 말 취소할게 취소할게. 누나 한 번 뱉은 말은 책임을 져야죠. 어느 날 남자가 고백을 합니다.
엄마가 돌아가시고 나니 마음이 허전하고 외롭고 집에 들어가기가 싫다고 하네요. 책임을 질 사람도 없으니 이제 남은 삶은 내 인생을 살아가고 멋진 여자하고 만나서 사랑도 나누고 그런 삶을 살아가고 싶다고 마음을 털어놓습니다. 여인은 남자라고 하면 정이 뚝뚝 떨어진다고 아예 거절을 했어요. 남편하고의 트라우마가 있어서 이렇게 그냥 지내자고 제의를 했어요. 시간이 흘러가면서 둘이 서로 관심을 갖기 시작을 합니다. 퇴근 후 밥도 먹고 차도 마시고 영화관도 가고 그냥 자연스럽게 이루어진 것 같아요. 누가 먼저 말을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관계가 형성이 되었어요. 남녀의 관계란 친구가 될 수가 없어요. 서로 만나다가 보니 손도 잡고 영화관에서 스킨십도 하고 모든 것이 젊은 연인처럼 그냥 자연스럽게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남녀는 자주 만나다가 보면 늙으나 젊으나 서로가 감정을 느끼는 것은 당연한 것 같아요. 친구가 된다는 것은 힘든 것 같아요. 식사를 하고 영화관을 다니고 그러다가 보니 자연스럽게 먼저라기보다는 발걸음을 모텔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더 이상은 우리 원하는 것은 없는 거야 하고 헤어졌습니다. 어느 날 누님, 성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남녀가 사귄다는 것은 만나다가 보면 자연스럽게 성관계 요구를 하겠지? 나는 성관계를 한 지가 너무 오래되어서 하지도 못해. 껍질만 여자 늙은이야 하고 <laughs> 웃었다고 합니다. 여인은 70세 중반이고 성관계를 한 지가 기억도 안 난다고 하니 그래서 거절을 했어요. 동생은 젊은 사람이라서 성관계를 원하면 젊은 여자하고 사귀지, 이런 늙은이 사귀면 무슨 재미를 본다고 고목나무에도 꽃이 핀다? 둘이 1박 2일 여행을 갔어요. 나름대로 친구들한테 이야기를 듣고 혹시나 모텔을 가서 남자가 원하면 어떻게 하지? 러브젤을 준비를 했어요. 저녁을 먹으면서 술 한잔을 하고 숙소로 들어와서 누가 먼저라기보다 서로가 원했던 것 같아요. 몇십 년을 잊고 살았는데 그것이 될까? 가슴을 조이면서 조마조마했는데 러브젤을 바르고 준비를 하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너무나 아팠는데 마음은 너무 즐거웠다고 비명이 나왔다고 하네요. 무엇이든 처음에는 어렵지 진정으로 사랑을 하고 사랑의 호르몬이 나오고 이것이 고목나무에 꽃이 핀다는 말이 이런 것이구나 하면서 체험을 했다고 합니다. 성관계를 통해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모든 것이 삶의 활력소가 되고 생기가 돌고 주변 사람들은 이 할망구 연애를 하나 얼굴이 화색이 돌고 새색시 같네 칭찬을 하지만 차마 이 말을 했다가 주책 바가지 노망이 들었다고 할까봐 남자를 사귄다는 말을 못했다고 합니다. 사랑의 힘이란 바로 이런 것이구나. 인생의 새로운 삶을 살아가면서 인생 역전된 것처럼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행복하고 진작 이 총각을 만날 걸 만날 걸 후회를 한다고 합니다. 둘이 이성 친구로 지내자고 약속을 했습니다. 쉬는 날이면 여행을 다니고 모텔을 모 근처에는 안 가본 곳이 없다고 서로가 서로를 챙겨주고 보살펴주고 걱정을 해주고 젊은 연인처럼 손색이 없다고 하네요. 남녀의 사랑은 이렇게 좋은 것이구나. 주변에 홀로 지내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성 친구를 사귀어 보라고 조언을 한다고 하네요. 남자친구를 사귄 지 3년이 지났어요. 병원에 우울증 약을 타러 가면 건강이 많이 좋아지셨는데요. 잠은 잘 주무시죠? 이제 병원에 안 오셔도 될 것 같아요. 하긴 우울증과 불면증으로 인해서 약을 먹어야 잠을 자던 여인이었는데 남자친구를 만나면서 수면제 없이 잠을 잘 잔다고 자랑을 합니다. 그래서 성관계는 사랑의 수면제라고 했더니만 선생님의 말이 맞는 것 같다고 하면서 10년 연하의 남자친구 자랑을 또 하는 거예요. 이야기를 듣다가 보니 3시간이나 흘러갔어요. 언제까지 이성 친구로 만날지는 몰라도 서로가 건강관리를 잘하면서 만나는 날까지, 힘 닿는 날까지 한번 멋진 인생을 살아가자고 서로가 약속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특히 노후에는 이성 친구는 삶의 활력소가 되고 특히 성관계를 서로 하다가 보면 고목나무에도 꽃이 핀다는 사실은 맞아요. 주변 사람들은 이성 친구가 좋기는 좋은데 세상이 무서워서 사람을 사귄다는 것이 문제라고 합니다. 노후에도 좋은 사람을 만난다는 보장이 있으면 투자를 해보겠지만 그것이 어렵다고 하네요. 좋은 남자와 좋은 여자는 어디에 숨었을까? 이 순간 짜잔 하고 앞에 나타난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